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법적으로 어색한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The pen is mightier than the sword. The pen, 그 펜이 그 칼보다 더 힘이 세다. 이상하죠? The pen, the 플러스 보통명사, 추상명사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펜의 힘이 칼의 힘보다 더 크다. 이 말이 됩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I made friends with them. 나는 그들을 사귀었다. Make friends with, 누구누구를 사귀다. 맞는 표현입니다. 세 번째 보시면 He was astonished at the news. Be astonished at, 뭐뭇에 놀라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그는 그 소식에 놀랐다. 네 번째입니다. This is a flower I picked in my garden. 이것이 바로 내가 내 정원에서 딴 꽃이다. Flower, 보통 명사입니다. 아무것도 없네요. 뭔가가 있어야죠. 뭐가 있어야 됩니까? 내가 내 정원에서 딴 꽃, 특정한 꽃이 됩니다. 그래서 the flower. 다섯 번째 문장입니다. We have already discussed the question. 우리는 이미 그 문제를 토론했다. 문법적으로 어색한 것은 여러분들은 사 번 정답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I never expected to be a millionaire. Millionaire, 백만장자라고 하는 표현이죠. 백만장자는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 명 중에 하나, 그때 쓰는 표현이 부정관사죠. 그래서 a millionaire. 나는 내가 백만장자가 되기를 기대하지 않았다. 예상하지 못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The eye is the mirror of the mind. 눈은 마음의 거울이다. 맞는 문장이죠. 세 번째입니다. There is nothing of the gentleman about him. 그에게는 신사다운 점이 하나도 없다. The gentleman, 그 신사 아닙니다. 신사다운 덕목, 신사다운 점 이 말입니다.
네 번째 문장입니다. Mary is an angel of the wife. 메리는 천사 같은 아내다. 이때 조심해야 될 것, of 다음에 부정관사를 써라. 정관사가 쓰였죠? 잘못했습니다. A wife. 다섯 번째입니다. Dogs are faithful animals. 개들은 아주 충실한 동물들이다. 맞는 문장이죠. 어색한 것은 여러분들은 사 번 정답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What did you do right after the accident? Right. 그 다음에 나오는 after the accident를 강조합니다. 바로 뭐만 후에, 사고가 난 직후에 당신은 무엇을 했습니까? 맞는 문장입니다. 두 번째 보시면 The idiot of the servant made a mistake. 하인의 바보, 이게 아니죠. 바보 같은 하인이 실수를 저질렀다. 이게 맞는 문장이 되는 거죠. 바보 같은 하인. 그러면 of 다음에 부정관사를 써야 되겠죠. 정관사 the가 아니라 a를 써야지 올바른 표현이 됩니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Let's go for a walk along the river. 강을 따라 산책을 하자. 맞는 문장입니다. 네 번째 문장입니다. He threw away a lot of money on gambling. Gambling, 도박이라고 하는 표현이죠. 그는 많은 돈을 도박에 던져버렸다. 도박에 탕진했다. 이 말이 되겠죠? 맞는 문장입니다. 다섯 번째, Cats are active at night. 고양이들은 밤에 활동적이다. Active, 활동적인. 문법적으로 어색한 것. 여러분들은 이 번 정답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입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Tigers leave their skins when they die. 호랑이는 스킨, 가죽이 되겠죠? 가죽을 남긴다. 언제? 그들이 죽을 때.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This is a toy I like the best. 이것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장난감이다. 가장 좋아하는 장난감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부정관사 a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개 중에 하나. 정관사 the는 하나밖에 없는 것. 그래서 a toy가 아니라 정관사 the toy가 자연스럽겠죠.
세 번째 문장입니다. She became a mother of baby boy. 그는 남자아이의 엄마가 되었다. 맞는 문장이죠. 네 번째입니다. Here is a cup of coffee. 여기 커피 한 잔이 있다. 다섯 번째. There are thirty-one days in March. 삼월에는 삼십일 일이 있다. 여러분들은 두 번째 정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He is the father of the country. Father, 아버지, 여기서는 대부라고 하는 뜻이죠. The father, 대부입니다. 그는 그 나라의 대부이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He was caught in a shower. 그는 갑작스럽게 소나기를 만났다. 소나기에 잡혔다. Be caught in, 갑자기 무엇 무엇을 만나다 이 말입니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Mike himself cleaned all the room. 이상하네요. 마이크 본인이 직접 모든 방을 청소했다. All the rooms. 복수형이 돼야 되겠죠. 네 번째 문장입니다. We are at the camping ground in the park. 우리는 공원의 캠핑 지역에 있다. 자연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맞는 문장입니다. 다섯 번째 문장입니다. Some animals are threatened with extinction. Threaten, 위협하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수동태가 되어 있으면 위협받다. Extinct, 멸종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완전히 사라지는 것. 어떤 동물들은 멸종의 위협에 처해 있다. 맞는 문장이죠. 문법적으로 어색한 것. 여러분들은 세 번째 정답하시면 되겠습니다.